자, 일단 여기는 집인데 오랜만에 아내 창고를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생각나는 게 좀 있어서. 와, 카드 많은 거 봐라. 오, 해외판도 있어. 배틀 스타일. 야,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일본판. 야, 카드가 많네. 이십오 주년도 있고. 네. 브이맥스 클라이맥스, 그죠? 근데 이 중에서 뭘 뜯을 거냐면 이겁니다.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 이브이 히어로즈. 요거를 한번 오늘 뜯어볼게요. 여보, 사랑해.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
제가 이거를 오늘 하고 싶었는데 가진 게 없어요. 그래서 별 수 없이 자, 저희 아내님의 창고를 털었고요. 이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 이브이 히어로즈 왜 생각이 났냐면은 토요일날 브이스타 스페셜 세트 출시 소식이 있어요. 약간 선행학습 개념으로 한번 뜯어볼 건데요. 구성이 비슷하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부스터 브이맥스 샤미드, 그리고 주피썬더 브이맥스, 에브이 브이맥스 이렇게 네 장의 정규 팩에서 나오지 않는 promo 카드가 나옵니다. 이게 요 브이맥스 팩 안에 들어있죠. 그리고 이브이 히어로즈 팩이 열여섯 팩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브이스타 스페셜 세트 같은 경우는 로스트 어비스가 열여섯 팩이 들어있고요. 브이스타하고 V카드가 세트로 나온다고 해요. 근데 나오는 게 자시안, 자마젠타, 그리고 로토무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자시안, 자마젠타, 브이스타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아무튼 나오기 전에 오늘 선행학습 개념으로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 이브이 히어로즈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하나는 요 promo 카드, 요 promo 카드인데 뭐 네 개 중에 어떤 게 나와도 괜찮아요. 넷 다 좀 정규팩에서 나오지 않는 희귀한 promo 카드이기 때문에 부스터가 나오든 샤미드, 주피썬더, 에브이 개인적으로는 다 괜찮습니다. 그나마 좀 선호하는 걸 찾는다 그러면 음, 저 같은 경우는 에브이 좀 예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열여섯 팩인데요. 이게 박스 잇이 여기서 출연을 하냐 아니면 이건 또 박스가 아니기 때문에 또 좋은 카드가 나올 수가 있죠. 어, 첫 번부터 뭐가 뜬 것 같아요. 자, 이브이, 로토무, 판짱, 소겨모, 글레이시아 V. 좋았어.
초점이 안 맞을까? 어. 꼬모카, 메롱꿍, 물짱이, 캥카, 부쩍부쩍 쉐이크. 이게 거의 초판 나올 때 나온 거라 여기 보시면은 네, 포켓몬 카드 수수께끼, 이렇게 요 카드가 광고지가 아니라 수수께끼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만타인, 마그마그, 깨비물거미, 아로마, 아가씨, 백손모카 레어카드. 현재까지는 글레이시아 V카드 한 장인데, 자, 마그마그, 플라베베, 두루쿤, 달과 태양의 배지, 분볼. 일단은 제가 V스타 스페셜 세트 같은 경우는 얼마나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많이 구해서 대량깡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출시날은 이벤트 아시죠? 토요일이 될지 아니면 다음 주가 될지 모르겠어요. 토요일날 구하면 구할 수 있는 대로 바로 진행을 할 거고요. 아직 글레이시아 V 한 장이죠. 네 장 정도 나와야 이게 그래도 손해가 아닌데. 꼬모카, 브란다, 모래꿍, 마쿠아, 대짱이 레어카드. 그리고 이브이 히어로즈 하면 특일 아니겠습니까? 이브이, 에서르, 로토무, 엘리멘탈 배지, 늪장이, 특일이 한 장 나와주면 완전 기분 좋겠죠. 그리고 이 이브이 히어로즈 같은 경우는 지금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는 꽤, 꽤 비싸요. 네. 정가에 파시는 분이 없겠죠. 물론 나와, 남아있지도 않겠지만. 트레저 에너지, 페르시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반 넘게 깠는데? 야, 이거 망했다, 이거. 첫 팩에서 나오고 없었다는 거는 로토무, 꼬모카, 루브도, 달과 태양의 배지, 어, 리피아 브이맥스 일단 살았습니다. 브이맥스 하나 나왔고요. 짠. 잎치트, 만타인, 이브이, 드림볼, 모아모. 두 장 정도 더 나와주면 좋은데 거기에 슈퍼레어급 특일 이렇게 나와주면 대박이죠. 나옹, 빈티나, 드루쿤, 밀로틱, 어, 주피썬더 V. 어, 이러면 또 기대가 되는데 이 중에서 또 한 장이 나오지 않을까. 네 팩 중에. 오, 굉장히 너덜너덜하게 뜯어지는 마그카르고, 물거미, 메론꿍, 저리더프, 마쿠아.
플라베베, 찌리리공, 두루보, 리본 배지, 아, 라이츄. 이러면 잠깐만, 두 팩, 찌리리공, 마릴, 판짱, 캔카, 패션몰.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 강화확장 팩, 이브이 히어로즈 마지막 팩. 마릴, 루브도, 마그카르고, 소겨모. 아! 대짱이 레어카드. 조금 못했네요. 네. 원래 열여섯 팩이면은 네 장이 나올 수도 있는데 슈퍼 레어 딱 빼고 세 장 나온 것 같습니다. 주피썬더, 글레이시아, 그리고 리피아 브이맥스 이렇게 세 장인데, 자, 어쨌든 귀한 이브이 팩이죠. promo 카드가 있죠. 브이맥스 promo 카드 에스피 포. 잠깐만, 이거 앞에 나왔나? 어, 다행, 다행입니다. 바로 나오는 거. 아, 근데 잠깐만, 에너지 나오면 다 아는 거잖아. 물에너지 나왔으면 당연히 샤미가 나오겠죠. 네. 샤미드 브이맥스까지 에스피 포의 이 번 샤미드 브이맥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 이브이 히어로즈 뜯어봤고요. 자, 빠르면 내일 브이스타 스페셜 세트 진행을 할 거고요. 출시날은 이벤트 있으니까 꼭 참여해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티비였습니다. 와우!